제목을 한번 우리 크게 외쳐보십시다. 복받는 이천이십일 년, 한번 더 하십시다. 복받는 이천이십일 년, 자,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복을 주시려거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기도 중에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혹은 하나님 내게 복을 주시려면 어, 이 같은 복을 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입니다. 본문 말씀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번역해 본다면 이렇게 번역해 볼 수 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저에게 복을 주셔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기까지, 뭐 이런 말이에요. 제 영토를 넓혀주시고 주님의 손길이 저와 함께 있어서 재앙을 막아주시고 고통을 받지 않게 해 주십시오 하고 빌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가 구한 것을 다 이루어 주셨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아담의 <clears throat> 타락한 이후로 죄의 저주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가운데에서 여러분, 인간들 세계에서 그 사악한 맹세나 분노의 말이나 인간의 현실 속에서 들춰지는 여러 가지 말이 혼란스러움 등으로 계속해서 저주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믿음과 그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희망, 그리고 그분이 하신 약속을 간직하면서 시대에 저항하고 그 시대와 맞서 싸우고 자신의 환경을 극복해 나간 신앙인이 야베스입니다. 야베스에 관한 성경의 구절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만, 야베스는 그의 어머니가 출산의 고통이 너무 커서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라는 이름을 야베스라고 지어주었습니다. 야베스는 자신의 이름이 가진 부정적인 의미와 잠재력에 대한 통찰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에 개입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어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내 가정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내 사업의 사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 내 인생 여정의 주관자가 되어 주옵소서. 이 기도는 대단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오늘 지금 야베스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야베스는 자신의 현재 상황을 하나님께 진솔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밀려드는 그 상황 속에서 자신에게 밀려오고 있는 악을 대항하여 싸우고 악을 포기하고 더욱 하나님을 찾아서 간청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야베스가 살고 있는 그 시대에는 악이 춤을 추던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쉽게 저들과 동요되어서 죄악 속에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악을 배격합니다. 그들 속에 휘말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인생에는 고통 중에 수고로이 나았다고 하는 자기의 그 어떤 어, 비참한, 뭐 그렇게 좋지 않은 그 여건과 환경 속에 하나님의 개입을 통하여 그것들을 극복하겠다고 하는 놀라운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야베스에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여러분이 구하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허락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이 말은 야베스에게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든 것이 모자라고 모든 것이 형편없이 보이는 우리에게 큰 위로를 얻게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야베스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그가 구하는 것을 다 허락하신 것, 이것이 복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의 풍요로움 안에서 번창하기를 원하는 인생들에게, 그리고 그 번창하기를 원하는, 원하여 간청하는 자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한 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노력해서 번창하겠습니다. 내 기도 들어주십시오 라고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그 풍요로움, 하나님의 그 풍성함, 하나님의 그 넉넉함, 하나님의 그 부족함이 없는 그 안에서 하나님 내가 번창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야베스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복은 이미 야베스의 신앙에는 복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야베스의 믿음은 하나님이 간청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에 대하여 의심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에 의하여 그 믿음을 근거로 하나님께 간절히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복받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기 위해서는 모든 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평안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평안하고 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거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그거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자기에게 간청하는 그 사람의 어떤 현상, 형편을 넘어서서 그의 삶을 확장해 주는 분이라고 야베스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지경을 넓혀주옵소서. 내가 비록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으면서 얼마나 고통스러웠던지 고난 중에 수고로이 낳았도다고 하는, 고통 중에 수고로이 낳았도다고 하는 이 야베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이 형편, 보잘것없는 형편에 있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나의 지경을 넓혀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께 간청하는 자신의 지경을, 자신의 삶의 영역을, 사업의 영역을, 가정의 영역을, 자녀들의 앞길을 하나님이 넓혀 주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야베스는 믿고 간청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당신이 가진 그 능력과 당신이 가진 그 권위와 권세를 요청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권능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과 그분이 행하시는 그 지구를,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모든 능력을 달라고 간청할 때 하나님의 권세가 우리의 권세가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세상에 대하여 가지는 하나님의 권위가 세상을 사는 우리들의 것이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야베스처럼 믿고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에 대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느냐, 거기에 어떤 열매의 그 질과 양이 달라지는 거예요. 넷째로 하나님은 간청하는 사람들의 육체적, 정신적 파멸로부터 온전히 구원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야베스가 그렇게 기도해요. 나로 환난을 벗어나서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육체적으로 지금 환난을 겪고 있는 죄악 때문에 당시에 그 시대의 어떤 어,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죄와 싸워야 되는 이 어려운 환난에서, 육체적인 이 질고에서 하나님 나를 건져 주옵소서. 여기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 말은 정신적인 문제예요. 내 육체만의 구원이 아니라 나의 정신도 주가 주시는 평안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야베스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천이십일 년 동안에 우리의 육체적, 정신적 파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믿고 간청하는 자들이 이러한 복을 받게 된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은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그 모든 인생의 무게를 가볍게 벗겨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야베스는 그의 이름과는 달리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에요. 복을 받는 비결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고 그 앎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직접 실천하며 간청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을 주시려거든, 이에 해당하는 히브리 말은 바라크인데 이 말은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 그것은 곧 기도를 통하여 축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할렐루야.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는 기념식에서 놋대 위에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중에 백성들 중에 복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복들은 그들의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이삭의 신부감을 찾으러 갈 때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에 이르러 낙타를 무릎 꿇게 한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 주위의 주인의 자녀의 그 아들의 신부감을 순적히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이삭의 신부감을 순전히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받아야 되는 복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를 내려놓는 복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형편의 상황을 솔직하고 담백하게 그리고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를 쉰다는 것은 단순히 죄를 범한다는 것 그 앞서서 우리의 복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아 누릴 수 있는 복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행위입니다. 그러므로 기도해야 합니다. 구하지 않는 자는 받을 수 없고 받지 않는 자는 그는 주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궁핍을 모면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하는 자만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풍성히 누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무릎을 꿇는다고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육 절에 보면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왜 무릎을 꿇어요? 여호와를 경배하려고. 거듭해서 무릎을 꿇어야 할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이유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기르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기에 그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분의 손에 돌봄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어린 양들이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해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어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왜 예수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야 됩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그러므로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여호와여 나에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나에게서 환난을 그치게 하사 내가 근심 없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하는 이 기도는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왜요? 이미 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거든요. 시편 백십오 편 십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복을 줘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신분을 가리지 않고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높은 사람에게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찾으면 복을 주시고, 낮은 사람에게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를 경배하면 복을 주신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요, 받아야 할 사람이요, 현재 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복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에게서 온다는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이렇게 모든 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주목하고 그 앞에 무릎을 꿇는 자가 복받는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 십오 절을 보니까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다. 시시하게 코의 호흡을 가지고 있는 어떤 누구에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너희는 복을 받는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부터 복을 받고 있으며 복을 받은 사람인가에 대한 확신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이 복받은 사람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일찍이 신앙 공동체는 자기가 받은 복에 대하여 여호와를 찬양함으로 내가 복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했어요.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여러분, 찬송은 내 영혼을 기쁘게 합니다. 찬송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광입니다. 내 영혼이 내가 받은 복으로 말미암아 여호와를 찬송하고 있다. 내가 기쁨으로 참여한다. 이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복 받은 사람, 복 받고 있는 사람, 앞으로도 복 받을 사람이라고 하는 확증이에요. 확실한 증거예요. 시편 이십팔 편 육 절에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를 내가 지금 찬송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간구를 들어주셨기 때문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찬송함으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간구를 들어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입니다. 이십팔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음. 내가 하나님 앞에 복 받은 사람인가, 복 받고 있는 사람인가, 복 받을 사람인가의 구분은 내 영혼이 기뻐 자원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외하는가가 구분점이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복받는 이천이십일 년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많이 진심으로 경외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호를 많이 찬송하기를 바랍니다. 고통의 아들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야베스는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들을 역전시켜 나가는 신앙의 사람입니다. 모든 악조건 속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금수저가 있고 은수저가 있고 흙수저가 있어도 야베스는 흙수저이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자기의 지경이 넓혀지고 모든 고난으로부터 구원함을 받고 환난으로부터 벗어나서 걱정 근심 없는 삶을 살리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속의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야베스는 야곱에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 자신에게도 복을 주시라고 믿었습니다. 언약의 하나님을 믿고 그의 언약을 믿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누구입니까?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하여 이겼던 야곱의 하나님이 다른 이름입니다. 약속의 이름입니다. 오늘 야베스가 받은 복은 지경이 넓혀지는 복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사업의 지, 지경이 넓혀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지경이 넓혀지고, 여러분의 영혼의 지경이 넓혀지고, 우리 교회의 지경이 넓혀지기를 바랍니다. 또한 야베스가 받은 복은 모든 환난에서 건져냄을 받는 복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살면서 여러분에게 환난이 거쳐지는, 근심이 끝나는 그런 복된 일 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하나님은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간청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지경이 넓혀지고 환난에서 벗어나고 근심에서 건져냄을 받는 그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그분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하나님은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러한 복들을 받고 이천이십일 년 송구영신 예배 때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더 큰 감사와 감사와 또 감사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야베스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 복받는 해로 정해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간청함으로 하나님 지경이 넓혀지고 환난에서 건져내고 근심이 걷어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